힘 빼고 스윙하지 말아야 하는 이유를 말씀드립니다. 그립을 가볍게 잡고 왼팔에 힘을 빼야 한다는 말은 아주 많이 듣는 말입니다. 너무 왼팔을 똑바로 펴고 왼손 그립을 꽉 쥐면 백스윙에서 몸통 회전이 빨라져 팔이 몸통을 따라가지 못하여 백탑에서 왼팔 회전이 지나치게 많아집니다. 다운스윙 할 때 역시 캐스팅을 유발합니다. 그래서 그립을 가볍게 잡고 왼팔을 느슨하게 해서 백스윙해야 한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와 반대로 그립이 너무 느슨하고 팔 근육이 너무 풀리면 다운스윙 궤도의 반경이 너무 좁아져 디봇이나 거리 탄도가 일정하지 않는 등 심각한 문제를 일으킨다는 점을 알아야 합니다. 임팩트 지점을 지나면서 손목 힘을 골고루 풀어줘야 하는데 반경이 좁은 다운스윙을 하면 난폭하게 파워를 풀게 됩니다. 그러면 공을 치고 스윙을 흐지부지하는 잘못을 하게 됩니다. 골프 실력이 좋은 분도 너무 힘을 빼는 잘못을 많이 하죠. 이런 문제를 고치려면 깃털을 휘두르는 느낌을 연습하면 좋습니다. 1m 남짓의 긴 막대기 같은 깃털을 휘두르는 겁니다. 이 연습을 하면 클럽 샤프트에 활기를 불어넣어 클럽이 몸의 중심보다 빨리 움직이는 연습이 되고 또한 팔과 몸통 움직임의 싱크를 잘 맞출 수 있어서 스윙 타이밍을 잘 잡을 수 있습니다. 즉 손목이 완전히 자리 잡을 때까지 백스윙에서 임팩트에서는 손목을 풀어준 다음 팔로스루에서 다시 손목이 제자리를 잡도록 합니다. 이때 유의할 점은 스윙 중에 클럽이 깃털처럼 가볍게 느껴져야 합니다. 이렇게 가벼운 깃털을 휘두르는 연습을 반복해보면 디봇이 예쁘고 얕게 생기고 손과 팔로만 치는 느낌인데도 힘있는 스윙을 할 수 있어서 거리가 충분히 나고 스윙이 처음부터 끝까지 깔끔해지면서 스피드를 끌어올려 피니시까지 하나의 움직임으로 스윙할 수 있습니다. 그립이 너무 느슨하고 팔 근육이 너무 풀리면 디봇이나 거리 탄도가 일정하지 않는 등 심각한 문제를 일으키면서 난폭하게 파워를 풀게 되어 그림처럼 공을 치고 스윙을 흐지부지하는 잘못을 하게 된다는 거 잊지 말기 바랍니다. 골프 격언 중 하나는 아무리 좋은 스윙 지침이라도 지나치거나 모자라지 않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너무 힘 빼지 말고 스윙해야 합니다. 팔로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